자, 도미샘 연산TV 초등학교 1학년 과정 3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제 큰 수 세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 수를 어떻게 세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빨리 세기를 하려면 좀 묶어서 세는 게 편리했었겠죠. 그리고 오늘 세 번째는 큰 수 세기인데 지난번까지 뭐 20개 정도까지 셌다면 이번에는 뭐 30개 또는 뭐 90개 이렇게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수를 어떻게 세야 될 것인가, 요거를 같이 체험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지난번처럼 바둑알, 그리고 쌓기나무, 그리고 나중에 강낭콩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강낭콩은 한 100개 정도 있으면은 같이 이제 체험을 통해서 수학적 원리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쌓기나무가 있죠. 쌓기나무 가지고 한번 높이 쌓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이렇게 쭉 높이 이렇게 하나 쌓고 또 하나 쌓고 해서 높이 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두 종류를 이렇게 높이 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왼쪽 거, 오른쪽 거, 사실은 만약에 왼쪽 거를 뭐 우리 학생이 하고 오른쪽 거를 아빠가 쌓았다면은 이 정도 돼 있으면은 어디가 더 큰지 금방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는 저쪽에, 하나는 이쪽에, 둘을 동시에 볼 수 없는 위치에서 만약에 이걸 쌓았다면은 누가 더 높이 쌓았는지 알기가 어렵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하나를 이쪽으로 이동해서 두 개를 키를 비교하면 좋겠지만은 그러지 못한 이런 경우는 운반하면 보통 이제 쓰러지죠. 그랬을 때 누가 높이 쌓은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개를 쌓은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수를 세야 되겠죠. 자, 오늘 첫 번째 같이 얘기를 나눌 것은 우리가 왜 수를 세는가를 학생들한테 별로 얘기하지 않고 수세기를 많이 하죠. 근데 왜 수를 세야 되는지, 예를 들자면은 아빠가 쌓은 그 탑과 그 다음에 우리 학생이 쌓은 탑 중에 어느 게 높은지 확실하게 비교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갖다 놓지, 이렇게 두 개를 붙여 놓지 않으면은 개수를 세서 누가 높은지를 확인하는 뭐 이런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수를 셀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미샘 연산 TV 수학 자, 큰 수 세기. 뭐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1강은 수 세기, 2강은 빨리 세기인데 빨리 세기 위해서는 이제 묶어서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할 일이 쌓기나무로 높탑을 쌓는 것, 이것을 같이 하겠습니다. 쌓기나무 재질에 따라 어떤 학생들은 15개를 쌓을 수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25개까지 쌓는 경우도 봤습니다. 자, 근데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게 쌓고 조금 있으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지막 층을 쌓고 10초 이상 버티지 못하면 그거는 무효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10초 이상 되면은 뭐 사진을 한 장 찍든지 이렇게 해서 몇 층을 쌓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학생들이랑 같이 쌓기나무를 가장 높게 쌓는 것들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학생들이 다 높게 쌓은 다음에 다시 화면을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학생들이랑 탑을 높게 쌓아 보셨나요? 뭐 한 18, 9개면 굉장히 높게 쌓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밑에랑 위에가 좀 안 보여서 그렇지 저는 20개 정도를 쌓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들을 한번 세봐야 되겠죠. 제가 밑에서 한번 쭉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딱 19개를 저는 쌓습니다. 학생들도 자기가 센 거를 이렇게 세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수업에 다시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PPT로 가겠습니다. 자, 누가 쌓은 쌓기나무가 더 높을까? 뭐 이거를 물어봐야 되는데, 자, 만약에 뭐 아빠랑 내가 쌓은 것들을 학생이랑 쌓은 걸 비교할 때 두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두 개를 가까운 데다 놓고 비교해 보는 거. 근데 그러려면은 쓰러질 가능성이 많죠. 그 다음에 각각 놓고 몇 층인지 세기, 뭐 둘 다 가능하겠죠. 그래서 저는 수학에서 특히 초등학교 때 우리가 뭘 배울 때는 왜 이걸 배우는지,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아빠가 싼 거랑 학생이 싼 거랑 어느 게 더 높을지를 어떻게 할까라고 할 때 몇 층인지 세야 되겠죠. 그렇게 세는 것들이 왜 필요한지를 학생들한테 먼저 제시하고 그러면서 수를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쌓았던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왼편, 오른편. 어느 게 더 높을까요? 자, 왼쪽 거랑 오른쪽 거 보면은 높이는 비슷한데 밑에가 왼쪽 게 더 크니까 왼쪽 게 더 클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세보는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거 밑에서부터 하나씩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파란 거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빨간 거 열, 열하나, 열둘. 노란 거 열세, 열넷. 그 다음에 녹색 거까지 15개입니다. 자, 왼쪽은 15개. 오른쪽은 노란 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파란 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에 주황색 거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녹색 열넷. 그 다음에 노랑 15, 16. 자, 왼쪽은 15층이고 오른쪽은 16층이죠. 아까 볼 때 왼쪽이 더 커 보였는데 실제로는 오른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것들을 세봐야지 몇 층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 세는 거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있을 때 어떤 방법으로 셀까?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지그재그로 셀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층으로 해서 맨 밑에 층을 쫙 센 다음에 그 다음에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셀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학생들이랑 세기 전에 어떤 방식으로 세는 게 좋을지를 먼저 학생들한테 질문을 하십시오. 그리고 학생이 이런 방법으로 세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 그 방법으로 반드시 세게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 그 방법이 더 좋았는지, 혹시 더 다른 방법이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학생이랑 얘기하면서 흔히 말해서 문답식 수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생은 지그재그로 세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맨 위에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18개라는 것들을 알고, 뭐 거꾸로 세면은 18, 17, 16, 15, 14, 13, 12, 11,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뭐 이렇게 셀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걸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노랑과 이제 파랑색인데, 이거는 뭐 층으로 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그재그로 셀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그재그로 한번 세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하나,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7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거. 자, 이거는 몇 개일까요? 이거는 좀 개수가 많죠, 아까 거보다. 한번 밑에서부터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전체가 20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셀까요? 이것도 뭐 이런 것들은 지그재그로 해도 되고 뭐 층으로 세도 되고, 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밑에 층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빨리 세고 있는데 혹시 학생들이 천천히 세면은 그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19까지 세고, 그리고 사실 거꾸로 세는 것도 한번 꼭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20 미만까지는 우리말 것들을, 우리말로 되는 것들을 확실하게 세야 되니까. 그럼 한번 해볼까요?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이렇게 세는 게 좋겠습니다. 자, 좀 복잡해지네요. 이제 뭐 로봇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왼쪽 오른쪽은 대칭으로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전체 개수를 세는데, 자, 이거를 셀 때 지그재그로 세는 게 좋은지 층으로 세는 게 좋은지 학생들이랑 한번 얘기를 나눠 보십시오. 뭐가 맞을까요? 네, 사실은 이거는 지그재그로 하면은 조금 틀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층이 더 좋은데 뭐 사람마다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그건 강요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밑에 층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제 20개가 넘었네요. 이렇게 21개를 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거. 자, 칼 모양이 나왔네요. 자, 이런 모양은 이제 어떤 방식으로 셀지 빨리 세는데 이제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거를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세는 것도 있지만은 요 손잡이 부분은 나중에 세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손잡이는 나중에 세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18개. 그러면은 19, 20, 21, 22, 23, 24. 그래서 이 칼 모양은 전체 24개 이렇게 셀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지금까지는 좌우 대칭이라 조금 편했는데 이제는 좌우 대칭이 아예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셀 수 있을까요? 자, 일단은 층으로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드디어 30개짜리가 나왔네요. 자, 이거는 다 세면은 30개라고 학생들이랑 같이 꼼꼼하게 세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30개가 붙어는 학생들이 좀 쉽지가 않으니까 천천히 셀 수 있는 시간을 주십시오. 자, 이거는 몇 개일까요? 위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주황색 다섯, 그 다음에 노란색 여섯, 다시 주황색 일곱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층으로 돼 있는 것들을 세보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개까지 합해서 10개입니다. 그러면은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자, 6개까지 세면은 21개가 되죠. 마지막으로 주황색 거 밑에 거 세겠습니다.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그래서 1부터 7까지 쭉 더하면은 28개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하는 거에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콩알 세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정확하게 세서 그 다른 사람이 세도 몇 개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하려면은 어떤 묶음으로 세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콩알 세기를 묶음으로 하게 되면은 면 묶음으로 하는 게 좋은지, 자, 일단은 제가 여기 한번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서부터 5개씩 묶어서 세면은, 자, 이렇게 5개씩 세 줄 하면은 15개씩 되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니까, 자, 여기서 뭐 세면은 이거는 이제 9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0개가 되고 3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개씩 묶는다면은 보통 뭐 이렇게 묶어서 3개 되겠습니다. 다음 7개씩 묶어서 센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7개, 7개, 뭐 이거를 3줄 할 수도 있고 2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편의상 2줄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7개씩 묶어 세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하면 91개죠. 91개에다 2개 더하니까 93개. 이렇게 묶어서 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10개씩 묶어서 셌는데 그냥 세는 것보다 5개씩 2개. 우리 손이 10개 있으니까 양손을 쓴다면은 5개, 5개, 10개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10개씩 묶어서 세는 거는 10개짜리가 하나, 둘, 셋, 자, 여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개에다가 3개를 더하니까 93개라는 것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뭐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12개씩 묶어 3개죠. 그럼 12개. 사실 12진법은 서양, 뭐 유럽에나 이쪽에서 많이 썼던 거니까 12개를 묶음을 한 게 많죠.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서 92개가 되고, 92개가 되고, 아니 82개가 되는데, 여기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84개죠. 84개에다 9개를 더하니까 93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묶어서 센 게 5개씩, 7개씩, 10개씩, 12개씩 묶어서 셌는데 어떤 게 가장 빠를까요? 자, 그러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